어제 투표 완료되고 이거 상황이 다 반영이 된 거거든요.
그렇네요.
예, 예.
벌써 어제 투표했는데 다 벌써 예, 사전투표가 다 이렇게 기록이 돼서 중복 투표는 막 또, 근데 생각보다 많이 됐네요.
예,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지금 작업을 예. 예, 예.
34% 였다던 것 같은데, 어제 그 투표, 야, 오메, 거의 다 채웠네. 실제로 선거에 내는, 9일날은 별로 안 바쁠 것 같아. 이거 뭐 벌써 사전투표, 얼빵 이러면 반 정도 한 거잖아요.
그래도, 예, 반까지는 아니에요.
60, 70% 한다고 보면. <laughs> 60, 70% 한다고 보면,
<laughs>
아,
예, 뭐, 한 70% 넘어간다 하더라도 뭐, 얼빵 반 정도 돼버린 셈이죠.
한 투표구는 거의
다 해버렸죠.
오,
반이 했다고 봐도 되겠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투표고,
소매물도 이쪽 사람들은.
근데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그 투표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코로나가 있어가지고
다 육지에 책임하고.
네.
음,
그걸 어떻게 이제 동선을 할 것인지 그게 굉장히 관심사였는데, 뭐 우리 한산도 투표구에는 다행히 뭐 확진자나 뭐 이렇게 격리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뭐 큰 충돌 없이 그냥 뭐 한 사람 뭐 이렇게 그
예, 예, 네, 예,
음,
확진자가 아니고 그 격리자 한 사람만 이렇게 와서 투표를 했다. 근데 이제 뭐 도회지 같은 데는 큰 문제가 됐을 것 같아요. 동선 때문에. 왜냐하면 일반 걸리지 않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같은 공간에서 투표하려고 하면.
예. 통영시 육지만 해도 그 확진자 한꺼번에 몰려갖고 다 대기를 해가지고 투표가 6시 종료가 안 됐어요.
네네. 음.
다 투표 시간 전까지 도착하신 분 다 투표를 하게끔 돼 있으니까 기다렸다가 7시, 8시까지 하여튼 거의 7시 넘어까지.
아, 그렇죠. 아, 그런 동선이 그렇게 또 애로가 있었네.
예, 예. 그래서 저희는 뭐 좀 뭐 작으니까 항상 보면은 예,
뭐 하여튼 뭐, 그래서 분명히 뭐 애 많이 썼습니다. 이게 뭐 준비하시고 철저히 내가 볼 때 너무 일사불란한 것 같아.
예.
<laughs> 제가 뭐 첫날, 둘째 날 이렇게, 그러니까 그 설치한 날 왔었고, 그다음 둘째 날 왔었고, 셋째 날 왔고, 이제 오늘은 또 선거인 명부 때문에 이제 네 번째 왔고, 이제 또 본투표일 날 때 또 이제,
아, 제 역할 딱 구성이 돼 있고 그러니까. 예, 예,
와야 되니까.
예, 올 건데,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루 종일 있는 것보다도 이게 제가 딱 핵심적일 때, 그래서 제가 이제 일부러 늦게 온 거야.
예. 그렇지, 잠깐은, 예, 예.
아, 이렇게 종료하기 전에 뭐, 예, 프로스도 알고 또 몇 명이 왔다 갔는지도 알고 또 이렇게 뭐 어떻게 종료하는지, 예, 그런 것도 지켜봐야 돼서 일부러 좀 늦게 왔었는데
아, 말,
예.
제 생각에 잘한 것 같아. 저 떠난 까지 저
<laughs> 예,
배까지 보고 가시고,
면배에 싣고 가고 해양경찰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,
예,
예.
예, 무슨 일이 생겼는지 이게 에스코트 하는, 아, 그런 형식으로 이게 가던데, 아, 그것까지 딱 보고 이제 집에 갔는데, 예.
본투표 날은 하여튼 저희가 뭐 배도 두 대 지원을 선관위에서 받아가지고 자도 계신 분들이잖아요.
아, 투표소 없는데,
뭐 서자, 동자, 호두, 용초, 죽도
네,
예.
이런 데 다 수송을 해올 거거든요.
그래도, 그래 어쩔 수가 없죠.
동선이 돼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 투표소가 있는 곳은 상관없지만 투표소가 없는 이제 부속섬들은 모셔오는 수밖에 방법이 없죠.
예, 그렇게도 해올 거고. 네. 그 뭐 2투, 3투까지 다 둘러보시긴 힘들고 하여튼 그날도 한 11시 반 정도 다 같이 오셔가지고.
예. 네네네. 그러겠습니다. 그럼 이제 어디 지긴 찍어야죠.
아니, 이제 저희가 찍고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
네네. 네, 그래. 수고하셨습니다.
네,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그러면 그 투표날, 본 투표날 보도록 해요.
예, 예, 수요일 날
네.
네.
뵐게요.